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지난해 말 광주 토지 매매 두 배나 급증했습니다. 아, 이유는 왜일까요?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지난해 광주 지역 토지 시장에 관심이 뜨거웠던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어, 최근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들의 땅 투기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지난해 십일월과 십이월 토지 매매 거래량이 갑자기 두 배가량 급증해 그 배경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십일일 한국부동산의 토지 매매 거래량의 거래량 현황에 따르면 지난해 광주 지역 토지 매매 거래 건수는 모두 오만 사백십구 건으로 이천십구 년 삼만 칠천사백칠십사 건에 비해 삼십사 점 오 퍼센트, 음, 일만 이천구백사십오 건이 늘었고요. 자치구 중에서는 광산구가 일만 일천이십삼 건에서 일만 오천육십칠 건으로 사천사백사십사 건, 북구가 일만 육백오십구 건에서 일만 삼천팔백육십이 건으로 삼천이백삼 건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십일월과 십이월 토지매매 거래 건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까지 삼천에서 사천 건대 초반을 유지하던 토지 매매 거래가가 십일월과 십이월에는 육천 건대를 기록한 것입니다. 광주 토지 매매 건수는 지난해 오월 삼천백이십일 건, 유월 사천이백십오 건, 칠월 사천사백오십칠 건으로 팔월에는 삼천백팔십오 건으로 줄었으나, 어, 구월 삼천사백사십구 건, 시월 사천오십구 건으로 다시 늘어났습니다. 이후 십일월과 십이월에는 각각 육천오백삼십구 건과 육천삼백육십오 건을 나타냈고요. 최근 토지거래 조사가 본격화되고 있는 신규 공공주택지구 예정인 산정지구가 있는 광산구 경우 지난해 십일월 토지매매 건수가 이천오백십구 건으로 전체 삼십팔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주택 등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의 호황이 지역 토지 시장에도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고요. 어, 신규 택지, 공공택지 등 각종 개발 이슈들에 따른 투기적 거래 성격이 있다는 것 아니냐는 그런 지적이 뭐 제기되고 있어요. 이런 토지 시장의 열기가, 어, 올해 들어 급속도로 뭐 냉각은 되고 있는데 일월 토지 매매 거래 건수가 지난해 십일월과 십이월에 비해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었고요. 실제로 올해 일월에는 삼천사십이, 사백이십구 건으로 달해 전달 육천삼백육십일 건에 비해 사십육 퍼센트 거의 뭐 절반이 급감했네요. 강산구도 약 천팔백 건에서 천삼십일 건으로, 북구도 천칠백구십사 건에서 천육십사 건으로 음, 줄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광주지사 관계자는 지난해 광주의 토지 매매 거래는 진-, 전년에 비해 많이 늘었습니다. 아, 특히 십일월과 십이월에 폭발적으로 증가했고요. 연도별 전국 통계를 보면 토지 매매 거래는 십일월에서 이월까지 많은 편이라고 뭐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상 어, 지난해 말 광주 토지 매매가 두 배나 급증했던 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